저는 매달 월초에 미끼 상품을 항상 준비합니다. 전쟁터 같은 저희 보험 현장에 매월 빈손으로 나가는 것과 창과 방패, 무기를 가지고 가는 거랑은 승률의 차이도 있지만 기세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고객님들한테 가서 언제든지 권할 수 있는 히든카드를 항상 미리 준비하고 갑니다. 제가 이따가 최근 제가 활용한 미끼 상품 뒤에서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GA의 장점이 뭐죠? 보장 극대화죠. 중복 보장. 고객들의 보험을 설계할 때 간병인 보험들 중복 보장으로 극대화시켜 주시거나 아니면 우리 암보험 같은 경우도 중복으로 가입을 하잖아요. 치아보험, 임플란트로 집중적으로 설계해드립니다. 그러면 그 고객님들한테 더 큰 도움이 되죠. 특히나 고지혈증하고 고혈압, 당뇨약 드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혈관 쪽으로 많이 극대화를 시켜서 설계를 해드리기도 합니다. 거의 60대, 70대 분들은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약을 안 드시더라도 혈관 질환은 무조건 넣어놓으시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활동량입니다. 저는 독박 육아를 하기 때문에 하루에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아침 시간을 최대한 제가 활용하려고 합니다. 출근을 하면 무조건 고객 등록을 먼저 합니다. 고객 등록이 끝나고 나면 전부 다 10시에 매니저들한테 예약 메시지로 오늘 설계할 것들을 전부 다 예약 메시지를 걸어놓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나갈 미팅 준비들을 프린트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밖으로 나갑니다. 짬짬이 차를 세워서 설계 수정을 중간중간 하기도 하고요. 커피숍에서 설계 수정을 하기도 하고 퇴근해서 저녁에 또 설계 수정을 봅니다. 그렇게 해서 뒷날 아침에 또 일어나서 가면 또 준비하고 이 패턴으로 매일 활동량을 체크하고 있습니다. 그럼 어때요? 저희가 사무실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. 급한 것들은 사무실 사람들한테 잠깐 잠깐 부탁할 수도 있고, 저희 돈 벌러 나왔잖아요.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. 치킨을 튀겨야지 마진이 남지만 우리는 보험을 팔아야지 마진이 남습니다. 사무실에 있지 말고 무조건 나가서 권유해야 돼요. 여기에서도 내 가망 고객이고 여기도 내 가망 고객이에요. 만나는 사람들한테는 내 명함이 발이 밟히도록 뿌리고 다녀야 돼요. 물론 여기 현대홈쇼핑에서는 DB를 주지만 DB 고객의 옆에 있다 무조건 명함 뿌리는 거예요. 그리고 RP를 해야 돼요.